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포도원 사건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름답고 풍성한 땅에 포도원 하나를 만들고 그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오랫동안 떠나 있었습니다. 그는 이 포도원을 통해서 자기가 없는 동안 농부들이 포도원을 잘 관리해서 품질 좋은 포도와 포도주를 공급해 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꿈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농부들이 반란을 일으켜 그 포도원이 자기들 것이라고 선언하고 나선 것입니다. 앞으로 포도원에서 나오는 모든 소출은 주인의 것이 아니라 다 자기들 것이며 현장에 없는 주인에게는 한 푼도 그 소득을 줄 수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을까요? 농부들은 오랫동안 포도원을 돌보고 과실을 수확하는 과정에서 자기들이 정성을 들여 관리한 포도원이 자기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주인은 오랫동안 나타나지 않았고 자기들이 열심히 일한 것에 애착도 가니까 이 포도원이 욕심이 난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그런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엄밀히 말해서 이 포도원은 주인의 것입니다. 먼 나라에서 이 소식을 들은 포도원 주인은 <clears throat> 즉시 자기 종들을 시켜서 포도원에 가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농부들이 이 보냄받은 주인의 종들을 심하게 때리고 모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주인은 또 다른 종을 보냈지만 이번에도 농부들은 그 종에게 상처를 입히고 쫓아보냈습니다. 이 끔찍한 소식을 들은 주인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번에는 내가 아들을 보내야 되겠다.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 하며 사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달랐습니다. 농부들은 그 아들을 보자마자 이 사람은 상속자다. 그를 죽이면 그의 유산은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라면서 그를 붙잡아 포도원 밖으로 끌고 가서 거기서 처형을 시켜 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끔찍하고 말도 안 되는 일입니까? 분명 포도원은 주인의 것이고요. 주인이 은혜를 베풀어서 농부들에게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주고 세들게 한 것인데 그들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종들은 물론 주인의 아들까지 살해했다라고 한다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신문이나 뉴스를 보면 이처럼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종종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다 아는 바 예수님 자신에 대한 이야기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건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뿐입니다. 예수님은 포도원에서 일어난 살인사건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함께 얘기를 듣고 있던 사람들에게 포도원 주인이 이들에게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물어보시면서 주인은 반드시 그 악한 농부들을 죽이고 다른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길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마음에 동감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죠. 이런 일은 앞으로 절대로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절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화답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대답을 들으시고 한 가지 질문을 더 하셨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이 모두 잘 알고 있는 시편 118편에 대한 해석이었습니다. 우리 시편 118편 22절 23절 한번 읽어주시죠. 시작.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됐다. 주께서 이렇게 하셨으니 우리 눈에 놀라울 뿐이다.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언급하시면서 너희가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아느냐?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설명의 내용이 뭐예요? 18절입니다. 읽어주시죠. 시작. 누구든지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마다 부서질 것이며 이 돌이 어느 사람 위에 떨어지든지 맞는 사람은 가루가 되고 말 것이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그 나라를 빼앗아 열매 맺을 수 있는 다른 백성들에게 주신다는 비유를 드신 이후에 뜬금없이 머릿돌 얘기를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마다 산산조각이 나고 <coughs> 누구든지 돌에 맞는 사람은 가루가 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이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건축자들은요, 돌에 대한 전문가입니다. 그들이 버린 돌은 결코 다른 사람이 건축물의 머릿돌로 쓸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머릿돌이 뭐죠? 우리가 어떤 건물의 머릿돌을 이렇게 보면 그 건축물 앞에 건물의 이름과 뭐 기공일자 뭐 이런 것들을 새겨넣은 돌비석 같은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고대 그 머릿돌은요, 건물 전체를 받쳐주는 아주 든든한 반석과 같은 그런 돌로 쓰였기 때문에 그 돌은 가장 단단하고 또 멋진 돌이었습니다. 예, 사진을 좀 보여주시죠. 네, 머릿돌이 뭐예요? 예, 저 모퉁이에 있는 저 가장 큰 돌을 말합니다. 그 돌에서 다른 돌이 힘을 얻어가지고 착착착 쌓여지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어떻게 머릿돌로 쓰였겠습니까? 여러분, 건축자들은 돌장이라고 말했죠. 한눈에 봐도 이 돌은 건축용으로 쓰일 것인지 아니면 버려야 할 것인지 구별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버린 돌을 누가 건축물의 머릿돌로 쓰겠습니까? 그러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니 놀랍고 기이할 따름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인간이 버린 것으로 머릿돌을 사용하시는 분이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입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 머릿돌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 돌은 <clears throat> 건축물의 모퉁이 돌로 쓰이는 것은 물론이고요, 단단하고 파괴력도 엄청나서 그 돌에 맞으면 살아남는 사람이 없고, 또 그 돌 위에 떨어지면 그것을 맞는 사람은 산산조각이 나서 가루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이것도 무슨 말씀인가? 여러분, 돌하면 뭐가 떠오르죠? 성경에 돌에 대한 얘기가 종종 나오는데, 돌과 사람, 제일 먼저 떠올라야 할 사람이 뭐냐면 다윗과 골리앗입니다. 다윗과 골리앗. 특별히 다윗이 돌을 던져서 그 장군 골리앗이 그 돌에 맞아 쓰러졌죠. 골리앗은 정말 키가 산더미 같고 세상 어느 누구도 이길 수 없는 강력한 장군이었지만 다윗이 던진 돌멩이 하나에 쓰러져 죽었습니다. 또 뭐가 떠오릅니까? 돌에 맞고 산산조각이 난 거. 네, 예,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이 떠오릅니다. 예, 다니엘서 2장 말씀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에 등장하는 한 신상이 있었는데 그 머리는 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다리는 놋이고 종아리와 발은 철과 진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산에서 뜨인 돌, 방금 뜬 그 돌이 날라와서 그 신상을 쳐 부셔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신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고 그 조각들은 바람에 날려서 흔적조차 없어졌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신상은 무엇을 뜻한다고 말했습니까? 바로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당시 세상을 제패했던 위대한 제국들입니다. 바로 그 제국들을 누가 무너뜨렸는가? 뜨인 돌이 그 제국들을 완전히 날려버렸다라는 것이죠. 또 신약에서 돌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베드로가 자기 이름이 반석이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베드로서에 돌에 대한 유명한 언급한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4절 5절 읽어주십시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돌이 바로 신령한 하나님의 집의 머릿돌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 사도가 말했듯이 여기서 말하는 돌은 누구를 가리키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관점에서 다윗이 던진 돌은 그냥 짱돌이 아니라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던진 것이에요. 느부갓네살 신상이 뜻하는 그 4대 제국을 부셔뜨린 뜨인 돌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그 고대의 제국들이 다 무너진 것입니다. 그 돌은 건축자들이 버린 쓸모없는 돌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돌로 원수들을 쓰러뜨리시고 열방의 제국들을 무너뜨리시고 살아 역사하셔서 신령한 교회의 머릿돌이 되게 하십니다. 그 돌은 영원히 썩지 않을 천국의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내놓으라 하는 그런 돌장이들이 버린 돌, 아무렇게나 여기저기 굴려다니다가 사람들의 발에 치이는 그런 돌, 정말 가치 없어 보이고 흔해 빠진 돌이라 할지라도 그 돌이 누구의 손에 쥐어지냐에 따라 개인의 운명과 나라와 민족, 제국의 운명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다윗에게 쥐어지면요, 블레셋의 적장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이고, 또 미켈란젤로의 손에 잡히면 그것은 살아 숨쉬는 예술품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선택받은 그런 돌이 되면 신령한 교회의 머릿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자신을 가리켜 생각하기를 나는 그저 여기저기 발에 치이고 굴러다니는 하나의 돌멩이보다도 못한 존재다라는 그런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찮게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손아귀에 쥐어진 소중한 돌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을 그런 돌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인생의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듣고 있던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은 이 모든 말씀이 자기네들을 향한 말씀인 줄 알고 예수를 체포할 방도를 모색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곁에 있던 사람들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철저히 인간 중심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알고 있으니 그를 체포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포도원 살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교훈은 우리가 결코 포도원의 주인이 아니라 누굽니까? 청지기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주인의 부탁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청지기의 할 일은 주인이 맡겨주신 포도밭을 잘 관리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고 그것을 주인에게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인은 크게 기뻐하여서 더 큰 믿음과 더 많은 일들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포도원이라는 하나님 나라에서 해야 할 일은 뭐예요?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고 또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인생은 진정한 의미를 찾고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자기 신분을 망각해서 교만한 마음을 품고 내 인생 내 것이다, 내가 마음대로 한다, 소유에 집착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은 마치 포도원 안에서 주인 행세를 하는 사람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찾아와서 경고하고 그래도 안 들으면 주인의 아들이 오시는 거죠. 주인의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사랑과 복음을 전달해 주시는 메신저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최후의 경고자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지만 예수님을 거부하면 그다음부터는 답이 없는 겁니다. 답이 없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
사람들이 버린 돌이신 예수께서 뜨인 돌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돌이 되어서 여러분과 저를 완전히 박살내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누렸던 모든 특권들은 성령의 열매 맺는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신 이 비유는요, 우리 모든 사람의 인생을 빗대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악한 농부는 누굽니까? 예, 우리예요. 우리 자신. 주인이 오랫동안 나타나지 않으면 주인 행세를 하고 주인의 소유를 탐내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를 이렇게 보면 주인이 세를 주고 오랫동안 외국에 나간 그런 스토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도 그렇고요, 므나 비유도 그렇고 오늘 말씀도 그렇고, 주인은 왜 먼 나라로 가는 것일까요? 예, 바로 혼자 남겨져 있을 때 그 종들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그 본심을 파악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청지기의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하나 못 감당하나 테스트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일부러 자리를 뜨십니다. 일부러 부재하십니다. 그리고 지켜보시는 거죠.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그래서 없을 때 잘하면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내가 하늘에서 큰 상급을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예, 주인이 없다고 놀고 먹고 탕진한 종에게는 뭐라고 하십니까? 예, 그를 퇴출시켜서 저 어둠에서 이를 갈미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비유는요, 우리 인생을 그대로 묘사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청지기적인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과연 주님께서 맡겨주신 재산, 시간, 그리고 우리 가족, 인간관계, 우리가 갖고 소유하는 모든 것들 과연 하나님의 소유를 알고 잘 맡고 그것을 열매 맺게 하고 잘 풍성하게 잘 관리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이 마냥 내 것인 것으로 생각해서 마음대로 살고 있는지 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말씀을 오늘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나라 주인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